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, <laughs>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, 저의 <laughs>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. 이, 가는 멀어짐으로 향해 가는데, 약속했던 그대만은 얼 줄을 모르고, 에, 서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, 왜 그리 또낯설고 기만한지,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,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? 내 사랑 그대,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이 오직 그대만이 임겨 나를 너마저 떠나면 비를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저 여린 가지 사이로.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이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